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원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띠들 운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나가는 삼재요?
예,
아, 쥐띠, 용띠, 원숭이띠가 삼재죠.
예, 예.
예, 쥐띠들 영악스럽죠? 재물복도 많고 식복도 많은 형국인데 좀 외로운 사주이시기도 하지만 그래도 올해 29살, 아홉수죠. 아홉수에서는 올해는 나가는 삼재들 상당히 좋은 해입니다. 아홉수라고 해서 뭐 사람 따라 다 틀리겠지만 삼수에 걸린 사람이 있고 오수에 걸린 사람이 있고 칠수에 걸린 사람이 있고 아홉수에 걸리는 수들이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서는 29 쥐띠들 같은 경우에서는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거, 결혼운도 들어오시고 영업 승진운도 들어오시고 그 다음에 연애운도 들어오시고, 그리고 어디에 투자를 하셨다 그러면은 하반기, 갑진년 하반기부터는 상승하는 운기시기 때문에 상반기에서는 좀 힘드셨을 거예요. 그렇지만 하반기서부터는 이제 상승하는 운기시기 때문에 갑자기 병자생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또 41살 쥐띠, 올해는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 가려고는 하나 마음에 자기가 상황이 흔들리는 경우고, 작년에 앉은 자리에서 변동 이동수가 들어왔으면 올해는 침착해서 가는 형국인데, 사람과에도 등을 지는 형국이고 생각이 많은 해예요, 올해는.
음,
그러시기 때문에 41 갑자생들은 뭐를 시작을 한다든가 뭐를 다시 뭔가 변화를 가지시려고 하시는 거는 조금 힘들고, 그 대신 좋은 거는 41 갑자생들은 문서운, 올해는 집을 산다든가 자기가 무슨 거를 주식을 투자를 한다든가 이런 사람들은 하반기에 가서는 좀 업그레이드 되는 형국이시기 때문에 부동산 쪽으로 투자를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듯이고, 그 다음에 이제 41살 남자들 같은 경우에서는 올해 건강수에서 음주 가문은 조금 삼가하시는 게 좋고, 먼 데로 이동하시는 거는 조금 여행이나 이런 거에서는 조금 힘드신 형국이에요. 왜 그러시냐면 하반기에서부터는 집안에서 집안에 우환도 좀 끌으시고 안 좋은 소리도 들리시고 아프신 분도 나타나실 것이고, 그 다음에 상문도 좀 들어오시는 형국이시기 때문에 올해는 자기가 좀 변화를 갖고 먼 곳으로 이동하시는 쪽은 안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임자생이시네요. 임자생들 고생 많으셨어요. 한 2, 3년 많으셨죠. 하지만 갑진년으로 들어와서는 복이 상승한다, 올라간다는 수예요. 올라가는 수시기 때문에 자기가 상승, 자리, 이동, 뭐 승진을 하신다든가 진급을 하신다든가 자기가 뭔 사무실을 낸다든가 사업을 추진해서 그 사무실을 낸다신다 이러시든가 아니면 영업 터전을 좀 넓히신다든가 이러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고요. 또 여자 쥐띠들은 조금 힘들어요. 건강수에 좀 안 좋은 치고 들어오시는 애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조금 건강수를 조심하시는 게 53살 수에서는 임자생들한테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 하반기에 생일달이신 분들은 특히 여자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돼요. 자칫할 때 몸에 칼을 대시는 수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고 그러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경자생 65. 아프셨던 거 있었으면 그동안에 아프셨다면은 아프신 것도 이제 자기가 건강 회복도 하시는 해시고, 집안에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 예를 들면 결혼을 했는데 자식을 못 얻었던 자손들이 있으시면 새롭게 들어오는 자손도 생기시는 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쁨이 찾아오고 웃을 일이 이제 앞으로 많으시다. 65. 근데 65세들은 그래도 완벽하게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어제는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대체 50대, 60대이신 분들이 선생님 저 주식 투자했는데 주식이 오를까요 내릴까요?
네.
저는 주식 신이 없어요. 저한테는 주식이 어떤가는 물어보지 마시지만 투자를 하신 경우가 있으시면 투자하신 게 손해보시고 손해를 보신 게 다시 올라오시고, 예를 들어서 부동산에 작년, 재작년 3년간 투자를 하셨던데 손해를 많이 보시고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올해부터는 부동산도 하반기부터 안정권에 들으셔서 집이 안 나가니 집이 안 팔리니 이러신 분들로 올해는 잘 팔리실 것이고 잘 될 것일 거예요. 그 대신 하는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은 장사를 안 놓으셨으면 좋겠어요. 상반기에 지금 장사를 그만둘까 접을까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한 번에 좋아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왜 그러면 작년에 쥐띠들이 눌삼재 때 많이 안 좋으셨어요. 그래서 하고 싶은 의욕 상실이 됐는데 하반기부터는 그래도 올라가는 상승이고 벌어들이는 상승이 있기 때문에 갖고 있는 장사를 하시는 분 식당이나 뭐 영업 있잖아요. 뭐 치킨집 뭐 이런 업소 하시는 분들은 계속 한번 하반기에 기대를 해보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77세 무자인가요? 무자신도들은 이래도 조심 저래도 조심. 옛날에는 환갑이 지나면은 사자들이 문 앞에 진을 치고 있다고 많이 그랬었는데 요새 100세 시대잖아요. 근데 70에 그 생일은 좀 조심하시고 생일밥을 좀 피해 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생일을 안 드시고 그냥 아 모르겠다 하고 넘어가시면 되시고,
네.
올해서부터는 그래도 남자분 내년서부터는 이게 건강수들이 많이 안 좋아지시기 때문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운동 많이 하시고, 그러면은 아프셨던 70세서부터는 그래도 100세까지 건강을 찾으실 수 있으시니까, 아프시면은 70세 넘어서부터는 돈이 필요한 게 뭐가 있어요? 건강이 최고죠. 아프시면 무조건 병원으로 가세요. 병원을 가시고, 그 다음에 75세는 제발 부탁드리는 게 산소 손대지 마시고 상가집 가지 마세요.
음, 네. 네.
큰일 나십니다. 아니, 되면은 멋모르고 누가 진짜 가셔야 될 일 있으면 그냥 봉투만 보내시고 그냥 인사만 하시고, 만약에 꼭 가셔야 되신 곳이면 가서 인사만 하시고 음식은 드시지 마시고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그냥 오세요.
네.
왜냐면 여차하지만 잘못하면 상문에 쳐서 상가집 같으면 재수없다는 소리도 많이 듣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같은 경우에서는 무자생들이 좀 그럴 것 같아요. 그러시니까 누가 친척이 돌아가셨다, 뭐 동생이 죽었다, 뭐 형님이 돌아가셨다, 뭐 가족에 누가 돌아가셨다, 웬만하면 상가집 가시지 마시고, 가셔야 된다는 경우에는 음식 드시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이 상가집 갔다 와서 누구나 다 똑같아요. 이걸 보시는 분들은 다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들의 직성들이 있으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상가집에 꼭 가셔야 될 경우에는 20대든 30대든 40대든 60대든 다 똑같아요. 음식만 안 드시고 오시면 돼요. 음식만 안 드시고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나오실 때 인사받지 마시고 인사하지 마시고 덕담 나누지 마시고 그냥 바로 곧바로 오셔서 제가 비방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소금, 사람들이 상가집 가면 소금 뿌리시죠, 여러분. 그것도 좋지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저희 신도님한테 꼭 가야 되는데 가되 끝나면은 슈퍼나 동네 마트나 들어가서 거기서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다가 나와라. 왜? 상가집 같으면 따라붙는 귀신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 좋으니까 또 마트에 가 볼 게 많잖아요. 귀신들이 거기 혼이 빠져서 거기서 정신을 놓을 수가 있어요. 안 따라 붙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가서 바로 집에 들어와서 소금을 준비 못해 화장실로 바로 들어가라 그래요. 화장실에서 샤워 다 하고 상가집 갔다 온 옷을 입고 그냥 화장실에 돌아 저는 그렇게 해서 하니까 여러분도 만약에 필요하시면 생각이 나시면 이런 비방법도 써보셔도 여러분한테 득이 될 것이다 생각합니다. 올해 갑진년 마무리 쥐띠생들 건강하시고 자체 건강해야 재물도 벌 수가 있는 것이고 돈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러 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갑진년 올해 들어온 쥐띠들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하반기부터는 더 좋아진 상승 할 거니까 예원당이 또 여러분들한테 갑진년 쥐띠들 여러분들 기도를 많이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힘내셔서 장사하신 분은 영업 성불 보게 도와주시고 잘되게 도와주실 것이고, 학업에 성취하신 분들은 학업의 성적 빵빵 올라가게 도와주실 것이고, 결혼운이 들어서 가정에 파탄이 일어나시고 부부지간에 합이 안 되신 분들 화합되게 제가 열심히 기도해 드릴 테니까 다음에도 또 예원당 영상 한번 구독, 좋아요 설정해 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